안녕하세요. 오버로드에 관해서 새로 나온 소식이 있습니다. 무려 오버로드 4기에 관한 내용인데요. 뿐만 아니라 극장판까지. 근데 아쉽게도 소설 15권에 관한 내용은 없습니다. 5월 8일 니코동에서 올라온 오버로드에 관한 내용으로 스토리는 오버로드의 10권과 11권의 제국과 드워프 왕국에 관한 내용인데요. 스토리상 왕국에서처럼 사람들이 뻥뻥 날아가는 장면 같은 건 안 나올 것 같아서 안심이네요. 그렇게 쓰레기 같은 작가로서 돈을 좀 벌었으면은 이 애니메이션에다 좀 퍼부어야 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에 오버로드 극장판에 대한 내용은 12권부터 13권까지 내용인 성왕국편을 다루는데요. 이것도 좀 불안한 게 성왕국편은 12권에서 13권으로 나뉠 만큼 스토리가 긴 덕분에 극장판도 전편 후편으로 나뉘지는 않을까 그게 걱정이에요. 근데 그래도 뭐 이 1기 극장판처럼 총집편으로 안 나온다는 게 그나마 그게 좀 다행이네요. 제발 애니메이션에다 돈 좀 더 써라. 그리고 놀랄만한 소식은 몇 개 더 있습니다. 제작하는 곳은 여전히 매드하우스로 제작하는 사람들도 같은 모양이더군요. 우리는 다시 그 저질 애니메이션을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덕분에 가슴이 뛰네요. 자, 그러면 나머지 궁금한 내용이 또 있으시다면은 오버로드 DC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들 앵바!